승리를 견인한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오랜만에 팀에 좀 보탬이 돼서 기쁩니다.
좀 있을까요?
동현이 이제 올라갈 때부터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동점이 되고 2루 상황이었는데 저는 이제 체인호 타자여서 절대 점수를 주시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성우 형 사인대로 성우 형 가슴 보고만 좀 던졌던 것 같아요.
원투에서 바깥쪽 스윙 떨어지는 공 삼진.
맞아요. 페라자 잡고 너무 기뻐가지고 원래 그런 거 잘 안 하는데 살살 던져가지고 후회하는 것보다 혼신에 좀 직구 던져가지고 맞으면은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런 생각으로 조금 던졌던 것 같아요. 좀 직구를 타자 못 들어오게끔 던지고 슬라이더를 이제 직구랑 똑같이 던지는 사인을 받아주고 이제 벤치에서도 저한테 원하는 거는 이제 슬라이더로 삼진 잡는 거니까 더 강하게 던진다고 생각했는데 좀 솔직히 말하면은 더 낮게 갔어야 되는데 인플레이 타고 나와가지고 저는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.
경기 전에 또 감독님이 말씀해 주셨잖아요. 그게 좀 도움이 됐는지.
좀 자신감을 좀 많이 감독님이 좀 넣어주신 것 같아가지고 너무 큰 도움이 됐습니다. 저는 항상 좀 위축됐는데 감독님이 이제 계속 연습 때부터 밥 먹을 때부터 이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마운드에서 좀 생각이 좀 바뀐 것 같아요. 제가 나가는 상황은 조금 이제 점수차가 크게 벌어지거나 약간 그런 상황에 나가서 감독님 미리 말씀해 주셨거든요. 그런 상황에 나가면 쫄지 말고 던져라.
뭐라고 하시지 않으세요 혹시?
계속 그렇게 던져라고 말씀하신 것 같아요. 코치님도 그렇고 좀 꾸준히 좀 하라고 말씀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
뭐 얘기 들은 거 좀 많이 없어요?
제가 올해 첫 무실점이라 좀 많이 축하를 받은 것 같은데 근데 앞으로 더 해야죠. 이겨야죠.
목표로 하고 공격적으로 들어간 거.
153 나온 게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서 홈런 맞기 싫어서 조금 더 강하게 던진 것 같아요. 성우 형 밑에밖에 보이지도 않았고 다른 거 던질 생각도 없고 그냥 성우 형이 엄청난 포수니까. 네, 감독님도 좀 생각이 너무 많다고 해가지고 성우 형 사인 보고 공 잡고 그냥 강하게 그거밖에 생각 안 했어요.
백호 선수도 아까 불펜에서 도와줬잖아요.
네.
도와주러 왔잖아요. 뭐라고 혹시 끝나고 막 둘이 얘기하던지.
백호가 이제 직구보다는 투심이 더 좀 무브먼트가 좋다 해가지고 지금 다 던진 게 투심이거든요. 포수 말 믿고 제 공 좀 믿고 좀 던지고 싶네요.
되게 잘 들어온다 그 얘기했어요.
근데 제가 저번 경기도 40 후반 나오는데 빠르지만 명현이 같이 그런 직구는 아니기 때문에 이제 2군 가서 좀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투심 같은 것도 던져야 제 슬라이더도 살고 홍성용 코치님이랑 많이 좀 연습했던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좀 기대도 되고 운동을 좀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이제 대전에서 알아봐서 김진영 코치님이랑 이제 많이 배우고 좀 왔는데 이제 좀 첫 한 주가 좀 별로 안 좋아가지고 많이 저한테도 많이 좌절도 했고 그랬는데 올해 오늘처럼 좀 많이 경기 좀 나가고 싶네요. 잘 던져가지고.
보내주신 팬분들한테 한마디 하고 끝내겠습니다.
많이 와주셔서 응원해주시면은 더 좋은 경기로 보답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